6번 힘센짐의 박대현 선수입니다. 7번 팀 직필의 장성호 선수입니다.
왕진님 일로 와요.
8번 SM 타이거짐의 오형규 선수입니다. 자, 선수 라인. 자, 음악 올려주세요.
그렇지. 어라 다리. 나대용 화이팅!
화이팅!
선택.
IFBB 규정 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front double bicep.
하체 잘 잡고.
하체 잘 잡고.
나대용 화이팅! 오케이.
상체 완성
둘, 셋.
Front lat spread.
다이어트 잘했어. 근데 빵이 없네.
좀 누워.
누워.
좋아, 좋아, 대웅이.
다이어트 잘했어. 다이어트 잘했어.
복부 컨트롤.
Side chest.
복부 컨트롤하자.
대웅아. 당겨.
당겨.